안녕하세요. 우선 제12기 여수시 공노조 위원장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혹시 소감 한 말씀 하신다면?
예. 제가 여수시청 공무원 노동조합 제12기 위원장으로 당선되면서 저희 여수시청 노조의 변화를 위해서 새로운 비전과 목표를 좀 설정을 했습니다.
네. 네.
타 우리 그 전임 위원장님도 그런 사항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별개로 이렇게 조금 비전과 목표를 설정을 해서 약속을 공약 사항으로 해서 약속을 좀 지켜나가려고 했고요. 뭐 2년이라는 임기지만 조합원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후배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공약사항과 구체적인 사업 계획에 대해서 이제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
저희 제12기에서 공약사항으로는 조합원과 함께 활기찬 노동조합, 살아있는 노조 실현을 위해 문화와 예술이 함께하는 미래지향적인 노동조합을 만들고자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노동조합이 개별 노조로 이렇게 나와 있다 보니까 사실은 조직이 안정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의, 조합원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다른 타 노조와 상급단체와 연대하고 상급단체 가입을 추진해 나가겠다 하는 것을 공약사항으로 1번으로 좀 약속을 조합원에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 우리 여수시청 노조에서 4급 시설 기술직 낙하산 인사가 아직도 여수시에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보건직과 감사실에서도 4급과 5급이 외부에서 공모를 해서 이렇게 임용을 하고 있는데 자체 우리 조합원들이 스스로 승진해서 자체적으로 승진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공직사회의 무조건적 복정 의무, 그 다음에 관행적인 갑질 행태 개선, 또 인사 부분에 대해서 가장 조금 새롭게 변화를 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이제 13일에 여수시 인사에 대해서 이제 입장문을 내셨잖아요. 이제 인사평가에 대해서 한 말씀을 부탁드리자면 이번.
네. 23년도 상반기 정기 인사는 지금까지 여수시에서
네.
찾아보기 힘든 대규모 인사를 단행을 했습니다.
네.
1600명이라는 인사를 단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특정 학교 출신 직원들의 승진과 핵심 보직 전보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또한 개입을 하지 않아야 될 특정 정치인들이 공무원 여수시 인사에 개입하는 등 인맥을 동원한 인사가 고착화되고 있다. 이게 지금 저희 여수시 인사팀에서 걸림돌로 정말 공정한 인사가 되지 않는 걸림돌로 좀 작용하고 있다고 보고요.
네.
일부 소수 직렬의 승진 안배가 좀 부족했고 조직의 안정화를 이끌어야 할 핵심 보직 인사가 그 자리만 찾아가면 승진의 전유물이 돼서 다른 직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있다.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민선 8기 공노조가 바라보는 현재까지의 정기명 시장의 행정 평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면 공노조가 봤을 때 위원장으로서 네.
저희 공무원 노동조합 집행부에서 바라보는 민선 8기 정기명 여수시장님의 정치적인 지금 추진 업무들을 보면요.
네. 네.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시장님께서 변호사를 하시면서 여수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신다. 정말 모를 줄 알았는데 여수시 구석구석에 대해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고 이 시민들의 가려운 것도 많이 알고 계시다. 생각보다 저희들 공무원이 바라보는 입장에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시더라. 그리고 6개월이 이제 지나고 있는 시점인데요. 저희 공무원들의 평으로 보면 100점 만점에 90점은 넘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잘하시고 계신다라고 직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현재까지는 잘하시고 계신다.
네, 현재까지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통합청사에 관해서 이제 공노조 입장과 이제 위원장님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네, 이제 <laughs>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여수시청 통합이 3년 통합이 98년도에 이루어지면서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꾸준하게 그 3년 시군에서 했던 약속 통합청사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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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지어야 된다, 새롭게 라는 걸 지속적으로 저희들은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통합청사가 없음으로 해서 불편을 겪는 시민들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의회에서는 당연히 통합청사를 지어야 하는데 그 부분도 일부 정치인들이 지역 안배주의 때문에 정말 시민과 시민을 서로 나누는, 지역을 나누는 그런 지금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민선 8기 들어서 그나마 별관 증축을 위해서 정기명 시장님께서 별관 증축을 해서 2개 청사 체제로 지금은 8개 청사가 넘습니다. 8개 청사가 넘는 정도로 어디에가 우리도 무슨 과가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2개 청사 체제로 해서 지금 올해부터는 공사비를 예산에 수립을 해서 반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조에서는 일단 별관 증축을 한 거에 대해서는 많이 전체적으로 환영하는 분위기인데 먼 미래를 보고 후세들을 위해서는 통합청사는 꼭 필요하다 이렇게 우리 생각이 되고요. 노동조합 입장에서는 꾸준하게 통합청사를 건립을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밝히는 바입니다. 네.
현재 공무원들이 가장 애로사항과 시급히 개선돼야 할 근무 여건이 있다면 혹시 네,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근무 여건요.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근무 여건 한번 제 사무실 한번 찾아가 보시면 알 거예요.
네,
사무실 근무 환경이 정말 열악합니다.
네, 네,
이 앞 뒤에 있는 직원들 그 사이로 직원 사람 하나가 이렇게 지나다닐 수 없을 정도로 근무 환경이 열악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방음부터 시작해서 방풍 모든 것들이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조립식 건물에 또 관광과 우리 그 구 보건소에 가면 그 건물이 지어진 지가 40년이 지났습니다. 발이 시려서 겨울에 발이 시려서 근무를 못할 정도로 그런 환경이 지금 열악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별관 청사를 짓는다고 해서 그런 환경이 개선이 되지는 않을 건데요. 좋은 대안을 우리 노동조합에서 또 하나 이야기를 하자면 구보건소 자리를 한 10층 정도로 별관보다는 10층 정도로 새롭게 건립을 한다면 그쪽 안으로 많은 직원들 각 과에서 각 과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근무 환경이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런 대안도 제시를 해봅니다. 별관도 좋지만 구보건소 자리를 새롭게 증축을 한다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공무원. 저희 이제 전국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여수시에서 올해 1월 1일부터 시행한 점심시간 휴무제에 대해서 이제 공무원들의 입장과 민원인의 입장이 서로 상충되는 지점이 해결책이 있다면 어떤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지.
공무원들이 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은 당연히 맞지만 또 그 시민들을 위해서 일하면서 공무원들이 겪어야 할 고충 또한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에게 잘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하고자 한다면 또 휴식 시간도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저희들이 그 6일째 근무에서 5일째로 또 단축을 했을 때도 굉장히 우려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세계적으로 근무 환경이나 이런 노동 환경이 변화되고 있는 시점에 지금 여수시만 타 지자체들은 점심시간 휴무제를 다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한 또 대책이 그 지금 키오스크가 각 읍면동에가 이렇게 다 배치가 되고 있어서 시민들이 꼭 점심시간에 와서 필요한 서류를 떼고자 한다면 키오스크를 활용하는 그런 방안도 있고 24시간 동안 또 이렇게 열려 있기 때문에 키오스크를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위원장님께서 이제 보니까 이력을 보니 20여 년 동안 우리 여수시 공노조를 활동해오고 있다는 <laughs> 이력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혹시 교대로 실습을 하고 계신
이제 과거와 현재의 여수시를 말한다면,
노동조합에 대해서요.
네, 노동조합과 이제 여수시 다 이제 포함해서 한번, 네.
그러면은 직원분들도 점심시간을 계신가요?
그 노동조합이 설립이 되는 시기부터 해서 저희 선배들이
네.
그럼 서울시에서는 서울시로
많은 고생을 했고 그분들의 희생이 지금의 노동조합의 기반을 만들고 기틀을 만들고 그런 세대를 거쳐서 이제 저도 노동조합을 가장 오래 한 보니까 여기서 운영위원이 됐더라고요.
의원님 많은 때에는 일단 논의한 그대로 결론은 역시 교대로 관계.
근데 과거에 노동조합이 과도기였죠. 공무원이 노동조합을 설립할 거라고는 뭐 생각도 못 했었으니까.
네.
그런데 그 노동조합을 설립을 하면서 많은 일들을 겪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점심 교대 선생님 대표님은 지금 출근 처음이신가요?
정말로. 네. 노동조합의 필요성은 정말 있어야 될 것 같고, 노동조합은 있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같은 이치고, 예전에 저희들이 투쟁 일변도로 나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결론은 현재 점심시간을 교대로 진행하려고 실시하지 않고 지금 점심 말씀이신가요?
그거는 강대강이라는 그런 시기가 있었고, 관선 시대에서부터 공무원들은 무조건 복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들 때문에 노동조합을 설립할 때부터 시정부에서 또 중앙정부에서 탄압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네. 그럼 공무원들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아예 문을 닫지 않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교대 한꺼번에 한 번에 교대로 그리고
과거에는. 그런 탄압을 받다 보니까 그 탄압에
안내만 하시면 돼요.
반항은 아니지만 그 탄압을 같이 복종하지 않고 굴종해서 이겨내려고 싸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 노동조합이 한 10년 정도 지나면서 어느 정도의 필요성과 정부에서도 인정을 해주고 있어서 지금은
근무하는 안내 좀 해가지고 자율시행제로 근무하시면 근무하시고 현재 직원으로 일하시고 급여를 고맙습니다, 선생님.
대화로서 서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오고 가고 또한 어느 정도 합당하게 노동조합이 서로 같은 기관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고요. 미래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 할 수 있는 노동 삼권은 지금 아직 보장은 되고 있지 않지만 이권 가지고는 부족하고 노동 이권 가지고는 부족하고 노동 삼권을 위해서 정부에서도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공무원이 노동조합에서도 일단 노동조합도 중요하지만 시민이 우선인 그런 노동조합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것은 시장님뿐만 아니라 저희 노동조합 임원들도 시민을 위한 일단은 공무원 노동조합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 이제 각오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수시청 공무원 노동조합을 2년 동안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닻을 올렸는데, 제가 공약사항으로 내건 목표에 대해서는 조합원들에게, 직원들에게 꼭 지키겠다는 거 약속 하나 드리고요. 또 저희들이 개별 노조로 있다 보니 조직이 아직도 좀 약한 면이 있어서 조직력과 집행력을 위해서 단결된 노조, 협의와 협치를 통한 시정부와의 여수시와 복지 향상을 위해서, 복지 향상 최적화를 위해서 추진하겠다는 거. 그 다음에 조합원 및 퇴직 조합원을 위한 다목적 문화센터를 추진하도록 노력할 것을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